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길목에서 바다의 변덕이 심합니다. 서해안 먼바다에 수요일 오전까지 풍랑특보가 이어지겠고요. 동해 중부 먼바다는 수요일 오전에 풍랑특보가 내려질 전망입니다. 중서부 지방으로는 빗방울도 조금 떨어질 수 있겠는데요. 출조 가능한 포인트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지수 보시면 알록달록합니다. 좋음을 보이는 곳도 있는 반면 매우 나쁨까지 떨어진 포인트도 있는데요. 오후에도 오전과 비슷한 상황이겠습니다. 자세한 포인트별 지수로 살펴보시죠. 서해안은 가거도만큼은 피해 주셔야겠습니다. 1.6m 안팎으로 물결이 일겠고요. 바람도 초속 10m 내외로 강하겠습니다. 상왕등도는 감성돔과 물때, 수온이 맞지 않아 나쁨 들어오겠습니다. 오후에는 상왕등도에서도 파고가 높아지겠으니 출조는 미루시는 것이 좋겠고요. 신시도와 하조도에서 지수가 긍정적이지만 흔들바람에 낚싯대 내리기 힘들 수 있겠습니다. 남해안도 조심해야 할 사항 짚어보죠. 나쁨 뜬 욕지도는 뱅에돔과 물때 수온이 적절치 않겠으니 대상어종 정하실 때 고려해 보시고요. 신지도는 반가운 초록불 켜졌지만 바람이 살짝 불겠으니 대비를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부산 남부는 물결이 조금 일겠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후에도 해황은 오전과 비슷하겠습니다. 변화무쌍한 바람과 파도에 대비해 안전장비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동해안은 울산에서 바람과 물결 모두 거세겠습니다. 포항에서도 바람이 다소 강하겠으니 유의하시고요. 오후에는 아야진항에서 낚싯대 던져볼만 합니다. 우럭이나 고등어, 학꽁치로 마리수 재미 봐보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제주 연안은 김녕에서 파도가 제일 잔잔하겠고요. 바람도 초속 5m 내외로 불겠습니다. 성산포와 추자도는 몹시 빠른 바람에 낚시는 힘들겠습니다. 오후에는 안타깝게도 김녕에서 바람이 강해지겠는데요. 바람의 영향을 덜 받는 포인트로 자리를 옮겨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